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SBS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가 많이 떨어졌죠. 네, 주가 많이 떨어졌던 배경 같은 경우는 이제 동사의 모기업 관련된 리스크라 보시면 됐습니다. 태영건설 관련된 모멘텀으로 좀 주가 많이 떨어졌는데 상승했던 배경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왔던 이슈죠. 12월 9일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탄핵 정국의 TV 앞으로 미디어주 강세란 제목이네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둘러싸고 여야 대치가 이어지는 가운데 미디어 관련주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동사와 함께 Imbc, YTN 등이 상승하고 있다. 이는 지난 3일 비상계엄 사태 이후 TV 앞으로 시청자들이 몰리면서 미디어주가 이에 대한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실제로 MBC의 시청률은 최근 고공행진 중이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8일 방송된 MBC 뉴스데스크는 전국 시청률 10.3%를 기록했다. 12월 2일에 비해 3%포인트 이상 급등한 수치다. 뉴스데스크는 3일 이후 줄곧 시청률 10%를 넘나들고 있다. 앞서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3일 비상계엄을 선포했다. 이후 국회가 계엄 해제를 요구하는 결의안을 가결하면서 6시간 만에 계엄령은 무효가 됐다. 이후 탄핵 정국이 급물살을 타면서 뉴스 소비가 급증함에 따라 관련주들의 투자 심리가 일제히 개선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실제 시청률 조사업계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MBC TV 뉴스데스크의 전날 시청률은 10.3%로 집계됐다. 비상계엄 사태 다음 날부터 엿새째 1위다. 계엄 선포 전 평균 시청률은 5에서 7%대였다. 자, 이게 지금 전국적인 모멘텀이 되는 거 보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 물론 뉴스를 보긴 합니다. 뉴스를 안 볼 수는 없죠. 뉴스를 보기는 보는데 그래도 뉴스를 보면서 중간중간 저 같은 개인적으로 이제 TVN 같은 걸 많이 보거든요. 보면서 조금 그냥 재밌게 웃고 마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을 자주 보는데 이게 지금 계엄 사태 이후로는 TV는 안 봅니다. 지금은 웃고 지낼 수가 없어요. 물론 저 개인적인 상황이 있어가지고 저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로 조금 그런 영향도 물론 미치고 있지만은 상당히 지금 전국이 상당히 힘듭니다. 우리나라가 외국인 되게 이제 이해가 안 될 수가 있는 게 현재 전쟁 중인 이스라엘에서 대한민국에 여행을 가지 말라고 합니다. 현재 전쟁을 하고 있는 나라에서 위험하다고 얘기할 정도로 우리나라 상당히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뭐 이태원 참사 때도 그렇고 과거 뭐 세월호 침몰 사건도 마찬가지죠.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 다 마찬가지죠. 이게 뭔가 웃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TVN 프로그램을 거의 못 보고 있어요. 뉴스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매일매일 또 뉴스가 또 달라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관련된 미디어 관련된 뭐 MBC라든지 SBS 그리고 YTN 관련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동사 주가 보시게 되면은 오늘 이제 1.9% 상승하면서 15,400원에 마감됐습니다. 자, 주가 떨어졌던 배경 아까 말씀드렸죠. 동사의 모기업인 태영건설 관련된 리스크로 인해서 주가 떨어졌죠. 어떤 이슈인지 제가 굳이 말 안 해도 아실 겁니다. 부도 날 수도 있고 막 그렇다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최근에 바닥권에서 조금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고가 33,000원대에서 최근에 4,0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거의 한 4, 8은 32, 한 6배, 7배, 7분의 1, 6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주가가 가격 조정 이후에 그 다음에 한 3, 4개월 정도 현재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 조정 이후에 현재 기간 조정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그럴 때는 항상 그냥 바라보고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예, 가장 핵심이 뭐냐면은 바닥권에 있을 때는 일단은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지면 일단 좋습니다. 최근에 대부분 종목들이 상당히 힘든데 동사는 그래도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오늘도 보면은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조금 이따 수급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평상시 거래량보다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져도 될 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셔서 분할로 접근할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15,400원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1차 정대 16,000원, 2차 정대 17,500원, 그리고 19,000원과 21,000원, 22,500원, 26,000원, 그리고 30,000원과 됐습니다. 30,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4,000원, 2차 지지대 12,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대략적 매물대 위치는 14,500원부터 16,500원까지 되겠습니다. 이 구간만 돌파하게 되면 그 위에 매물대 같은 대략적으로 23,500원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그 사이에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가볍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에 보시면 전반적으로 3만 주, 6만 주 이런 식으로 2만 주 이런 식으로 거래밖에 안 됐거든요. 오늘 72만 주 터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균 20일 평균 거래량 대비 대략적으로 10배 이상 대량 거래 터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씩 조금씩 눌림목 구간이 나오게 된다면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져야 될 때다. 아무래도 손바뀜이 지금 손바뀜이 바뀌었다는 거, 손바뀜이 발생됐다는 거죠. 기존 주주가 팔고 새로운 주주가 들어가면서 현재 새 새로운 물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동사 개인은 최근에 한 달 동안 11만 2천 주를 샀지만 전반적으로 계속 사고 있는 매수 위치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11만 3천 주를 팔고 있고 최근에 전반적으로 팔고 있습니다. 금투가 최근에 팔고 있고 투신하고 사모펀드가 팔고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현재라고 있습니다. 기관이 현재 동사의 발목을 잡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쉽게 설명하면은 기관의 순매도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돌아서게 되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2.24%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요. 동사 TY홀딩스, 태영건설의 이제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Y홀딩스에서 현재 36.3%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현재 TY홀딩스에서 36.3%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연금에서도 9.5%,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6.6% 지분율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9,900억 원대에서 올해 1조 900억, 내년도에 1조 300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조금 조금씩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580억 원대에서 올해 60억 원대 적자 전환됐다가 내년도에 다시 400억 원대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작년에 470억 원대에서 올해 107억 원, 상당히 많이 감소했다가 내년도에 360억 원대까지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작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3분기 영업이익 150억 원대, 4분기 190억 원대, 올해 1분기 영업이익 120억 적자였고요. 2분기 올해 2분기 96억 원이었습니다. 3분기는 작년 3분기 150억 흑자 대비 올해 3분기 253억 적자 전환됐고요. 4분기에 다시 좋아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에 191억 원 대비 올해 175억 원 되면서 전년 동기 대비는 좀 영업이익이 좀 감소되지만 전분기 대비해서 QOQ 기준으로는 흑자 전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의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50%대, 유보율은 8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3.9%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보다 조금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1934원, BPS는 49,178원이 됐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하라. 내년도 예상 EPS 1934원이니까 2,000원 기준으로 현재 보시게 되면 현재 15,000원 구간이기 때문에 PER 한 7배대 구해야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PER 8배에서 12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 얼마냐? 내년도 예상 EPS 1934원 곱하기 8배에서 12배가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현재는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는 이제 프로그램 판매에서 현재 58%, 그리고 TV 광고 쪽에서 현재 37.8%, 라디오 광고에서 현재 4.0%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주식 교환을 작년 12월 18일 했네요. 그렇기 때문에 29만 8천 주, 30만 주 정도 매물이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SBS 컨텐츠 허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관련된 종합 유선방송 제작 및 공급하는 회사, 방송 관련 회사, 다 방송 관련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SBS 오늘 종가 15,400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15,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15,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BPS가 0.4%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탄핵 정국에 TV 앞으로 사람들이 앞으로 와갔다. 그래서 미디어주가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다 보시면 되겠고요. 탄핵 소추안에 현재 여야 대치 정국에서 사람들이 TV 뉴스를 계속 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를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53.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85.5이기 때문에 과열구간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메이저 수급, 현재 쉽게 말하면 큰 손은 들어와서 어느 정도 앉아있는 상태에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17,500원, 2차는 21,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14,000원, 2차는 12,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SBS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